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이 세상에 오시어서 조소와 비난과 멸시와 천대를 우리를 위해 받으신 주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것으로도 부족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어 물과 피를 다 흘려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와 찬송을 드릴 수밖에 없나이다. 주여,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영원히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질 수 없는 저희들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약속한 그 말씀 의지하고 저희가 주를 믿고 따르려고 애를 쓰고 힘을 쓰고 있습니다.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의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어서 우리의 영이 맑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어서 어떤 어려움과 근심 속에서도 주여 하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을 생각케 하여 주시어서 이 모든 환난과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주여, 마지막 때에 주를 믿는 자가 어디에 있겠냐 하신 말씀이 있지만은 그래도 이 작은 제단, 주님의 등불교회, 여기에 주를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주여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주여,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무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실로 주를 믿고 따르려는 마음이 있을 때 무소불능하신 주님께서 이 제단을 들어서 주시옵고 여기에 머리 숙인 주의 자녀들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고 주의 나라를 이루는데 주여 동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주여 소돔과 고모라가 의인 10명이 없어 멸망하였지만 여기 머리 숙인 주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보혈의 피로 의인으로 삼아 주시어서 이 험악한 세상에 주님의 불을 밝히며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이를 위해 애쓰는 우리 임 목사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 주시옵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꿇어 엎드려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를 들어주시어서 마지막 때 참목자 참종이 될 수 있는 귀한 주의 사역자로 삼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그의 입을 통하여 나오는 주의 말씀이 살아 숨쉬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심장을 주여 울리게 하여 주시는 말씀으로 채워주시어서 이 험한 세상 살아가는데 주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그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기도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고 영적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그리하여 우리 여기 머리 숙인 우리들을 통하여 주님은 기쁨 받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에게는 은혜가 넘치는 귀한 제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주여 여기 머리 숙인 저희들 주여 숨어서 주님께 봉사하고 애를 씁니다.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고 주를 기쁘게 하는 헌신의 노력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전 세계 방방곡곡 주님 찾아가 주시어서 주님 예배하신 은혜로 채워주시옵고 마지막 때에 세상이 어지러운 이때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때에 각 교회마다 의인 10명씩을 주님 추려 주의 뜻을 이루는 데 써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실 것을 믿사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